안녕하세요. 바익의 경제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미국 금리 인상의 미국 금리 인상 그 본질, 그 두 번째 주제죠. 바익의 경제 이야기의 그 마지막 시간으로 한국 금리는 그러면 어디까지 오를 것인가, 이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기준금리 인상 그 본질은 주제를 세 개로 나눠서 진행해 왔죠. 미국과 한국 기준금리 추이를 봤었죠. 항상 한국의 기준금리는 미국의 기준금리보다 높다. 왜? 한국에서, 한국에서 이자를 많이 줘야 외부에 달러가 들어올 수 있고 한국에는 달러가 안 나가기 때문이다. 간혹, 간혹 조정기간에는 미국이 한국의, 한국보다 기준금리가 높을 때가 있었다. 지금이 그런 상황이다. 그걸 봤었죠. 그리고 미국의 기준금리 어디까지 오르나? 여기에서는 중립금리까지 오른다. 그 중립금리는 어디냐? 현재, 현재로서는 삼 퍼센트로 봐야 된다. 근데 그 삼 퍼센트가 자꾸 변한다. 그래서 가봐야 안다. 하지만 미국의 기준금리는, 어, 저 미 연준이 올해 이, 이공일팔 년에 네 번 올리겠다는 걸 계획대로 올렸기 때문에 내년에도 오른다가 다수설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럼 오늘은 한국의 기준금리 그러면 어떻게 되나? 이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의 기준금리는 어떻게 되느냐? 한국의 기준금리는 미국이 올리면은 그냥 따라서 올리나요? 아닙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경제가 그 세계적으로 경제 강국으로 볼 수 있죠. 한국은요. 그래서 우리한테 기준금리의 인상은, 인상의 징후는 미국의, 미국의 기준금리가 얼마다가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 한국의 환율이 어떻게 되느냐가 중요합니다. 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의 시장금리가 있고요. 미국의 시장금리가 있어요. 요 사이에 갭이 발생한다고 볼 수 있죠. 근데 이 갭이 발생하게 되면 미국의 시장금리가 한국의 시장금리보다 높다. 어? 시장금리가 나왔죠. 지금까지는 기준금리, 정책금리 얘기가 나왔잖아요. 자, 그럼 뭐냐? 시장금리가, 미국의 시장금리가 높으면 한국의 시장금리보다 미국의 시장금리가 높으면 어떻게 돼요?
한국에 있는 달러성 자금들이 들어와서 우리나라에다 채권에 투자한 걸 갖고 채권 시장에 가서 채권 팔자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채권 시장에 가서 채권을 팔면은 채권을 주면은 뭐가 나와요? 한국 돈이 나오는 거죠. 그 한국 돈을 갖고 어디로 가요? 한국의 외환시장으로 가는 겁니다. 한국의 외환시장에 가서 달러를 사자. 그럼 달러가 강세가 되겠죠. 이건 역으로 뭐예요? 환율이 인상이 되면서 원화가 약세가 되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여기서 중요해요. 환율이 인상이 되면서 원화가 약세가 될 때 얼마? 천백오십 원을 마진으로 본다. 자, 이 천백오십 원은 바익이 똑똑해서 천백오십 원을 제시한 게 아니고요. 제가 그 김광수 경제연구소의 유료 독자예요. 거기에 보게 되면 천백오십 원을 김광수 경제연구소가 조심스럽게 예측을 합니다. 그래서 천백오십 원이 되게 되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나 하면 우리나라 정부가 외환시장에 개입합니다. 뭐 환율 조작을 한다고 하면 안 되겠죠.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이 되니까 이 정부가 외환시장에 개입을 한다. 이게 뭔가는 좀 이따 보자고요. 하게 되면 뭐가 돼요? 금리 인상이 임박해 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따라서 여기 제목이 뭐예요? 한국의 기준금리 인상의 징후였지요. 징후는 환율 천백오십 원에서 정부에서 외환시장에 개입을 한다. 어떻게? 외평채가 뭐 외평채 팔아서 환율 안정을 한다. 이런 기사들이 나오기 시작하면 아, 금리 인상이 임박해 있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한국의 기준금리 인상주의 환율 추이라 그랬지요. 키 메시지 던집니다. 첫 번째, 미국의 금리 인상과 관련이 있지만 한국의 기준금리는요, 환율이 천백오십 원을 넘으면서 달러가 강세가 되고 정부의 환율시장 개입 보도가 나오면 그때 한국의 기준금리는 의 인상이 임박해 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이해되시죠? 자, 그럼 그 다음에 한국 금리의 장단기 전망을 봐야 되겠죠. 아까는 뭐예요? 기준금리가 언제 오르냐는 거를 본 거 아닙니까? 근데요, 우리 첫 시간에 봤었잖아요. 궁극적으로는 어떻게 돼요? 한국 기준금리는 미국 기준금리보다는 높아야 되죠. 근데 이게요, 빨라야 내후년, 이제 내년이 이천십구 년인데 내후년도 힘들고 어쩌면 이천이십일 년까지 갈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재밌는 게요. 미국 기준금리가 삼 퍼센트까지 쭉 올라가서 한국이 거기 위를 넘어가서 이런 뭐 삼 점 이오 퍼센트든지 뭐 이렇게 갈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게 삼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올 수도 있겠죠. 왜? 그럴 개연성도 있습니다. 그거는 미국 경기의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그래요. 만약에 미국 그 경기의 변동성이 커서 주식시장이 무너지거나 미국의 또 다른 지표들이 지금 스트롱하게 나타나는 게 위크하게 나타난다, 약하게 나타난다 이러면은 미 연준이 다시 양적 그 저금리로 금리를 내릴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상황이 될지는 모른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이요, 경기의 변동성이 너무 커요. 그래서 계속 그 세계 경제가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관심을 갖고 봐야 됩니다. 하지만 조정이 있다 그랬죠. 조정이 뭐죠? 환율 천백오십 원에서, 그리고 신문에서 뉴스에서 외평채든 정부의 외환시장 개입이 나타나게 되면 아, 금리가 임박했는데, 이거는 이천십구 년 중에 이러한 현상이 나타난다면 올려야 되지만 이것도 변동성이 큰 겁니다. 아마 올해는, 아, 내년은 경제의, 경기 경제의 변동성이 큰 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키메시지 전디입니다. 한국의 기준금리가 미국 금리보다 높아지지만 빨라야 이천이십 년 내지 이천이십일 년 정도라 그랬죠. 하지만 이것도 우리가 계속 따라서 올라가는 게 아니고 미국이 떨어질 수도 있다. 변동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처럼 한국의 기준금리가 미국의 기준금리가 낮는, 낮, 낮죠. 이런 거는 조정 국면으로 이 년 이상은 못 간다. 그게 지금까지의 그, 그 추이였다. 따라서 한국의 기준금리 인상은 한국의 환율 추이가 핵심이다. 어디서? 조정 국면에서. 자, 그러면 이제 개념이 명확해지시죠? 한국의 기준, 한국의 금리는 환율을 보면 알고 미국의 기준금리는 중립금리를 보면 아는데 단기적인 거고 그거는요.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는 결국은 한국의 기준금리는 미국의 기준금리보다 높아야 된다. 하지만 미국 경기의 변동성이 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바익의 경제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